시각 디자인 학과.
눈으로 말해요.
시각.
승아.
시.
식.
각.
아.
디자인. 디자인 학과.
오.
아, 시각 디자인 학과.
스칼스.
시, 시, 각, 아, 태.
세. 태. 태.
저희가 질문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 자, 이수민 대사님, 졸업 후 진로에 대해서.
저희는 일단 학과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당연히 식품기업을 주로 가게 되는데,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CJ, 농심과 같은 식품기업으로도 많이 가고, 해태, 크라운 제과와 같은 제과기업뿐만 아니라 하이트진로 다들 아시죠? 하이트진로와 같은 주류 기업으로도 진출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식품의약품 안전처나 농림축산식품부와 같은 공기업으로도 많이 진출을 하십니다.
아, 네.
그런데 이렇게 식품기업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사실 화장품 기업으로도 많이 가고 의약 제약 분야로도 진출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화학과랑 또 약학과 분들이랑 어느 정도 분야가 겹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나 대사님, 학과 학생이라면 누구나 아는 전통.
저요? 전통이요? <laughs> 저희는 전통 잘 모르겠는데 <laughs> 어떡하지? 혹시 뭐 다른 대사님들 없으신가요?
저희 화학과는 좀 전통이 하나 있어요. 저희는 이제 다른 학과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 화학인의 밤이라고 되게 전통이 깊은 행사가 있는데 약간 홈커밍 데이 비슷한 건데 그래서 과 동아리에서 무대도 준비하기도 하고 선배님들이 오셔가지고 뭐 장학금을 주시기도 하고 그렇게 선후배 간에 소통을 하는 네, 그런 행사가 있습니다.
아,
자, 강찬희 대사님, 학과 입학하기 위해서 기초 공부가 필요한가요?
저 궁금했어요. 맞아요.
저도요.
뭐 화학공학과여서 저도 화학이 중요한 줄 알았는데 사실은 더 중요한 거는 물리였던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야 하는 과목이 있기 때문에 그 과목들이 좀 잘 아시나 봐요. <laughs> 물리랑 연관들이 많았고 또 세부 트랙에 따라서 진로가 다르겠지만 물리는 하고 오면 더 좋은. 하지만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기본적으로 물리, 화학, 생물, 수학 다 알려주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하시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연대사님, 단과대학교 건물과 강의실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네. 저는 사실 저희 이과대학, 단과대학 건물이 너무 자랑스러운데요. 원래 그 경희대학교 하면 아름다운 캠퍼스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 아름다운 캠퍼스 건물을 담당하고 있는 그 스페이스 21이 저희 이과대가 사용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아,
제가 지어진 2017년에 지어져가지고 정말 신축 건물이기도 하고 저희 이과대는 지금 지하 1, 2층 사용하고 있는데 그 대형 계단 강의실 있잖아요. 제가 그런 로망이 조금 있었는데 완벽하게 실현시켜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아.
여기 사진도 한번 띄워주세요. <laughs> 이거 저는 사실 제가 아까 화학공학과 살짝 희망했었다고 했기 때문에 또 화학공학과 일단 궁금한 점이 일단 화학과 같은 경우에는 되게 순수한 위주로 진짜 어떤 모든 과목마다 유기화학, 무기화학, 물리화학, 분석화학 이렇게 화학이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화학공학과는 어떤 느낌을 배우는지 조금 궁금해요.
음. 근데 앞서 말씀해주신 과목 저희도 다 배워요. 근데 이제 2학년까지가 약간 기본적으로 그런 지식을 다뤘다면 3학년부터는 조금 더 전공과 직접적인 뭐 신소재 공학이라든지 에너지 공학이라든지 조금 더 공학적인 지식에 다가가는 것 같아요. 엔지니어로서의 그런 기술들을 배워가는 것 같아요.
저희는
사실 엄연히 따지면 계열이 좀 다르긴 하죠.
음,
여기는 약학, 의학 쪽이니까 저희는 좀 더 생명공학인데 그걸 이제 식품에다 적용을 한 느낌?
음. 네, 저는 화학공학과에 있다 왔는데 일단 기초는 되게 비슷하게 배워요. 뭐 물리, 일반 물리, 뭐 일반 화학, 뭐 분석화학 이렇게 배웠는데 이제 3, 4학년 될수록 뭐 의약품 뭐 있는지, 몸 안에서 어떤 약리 작용을 하는지 이런 걸 배우는 것 같고 식품이랑 연관되는 건 미생물학 이런 것 같아요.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소감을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한마디씩 해주시죠.
네, 이렇게 오늘 저희가 재학 중인 학과에 대해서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사실 저희가 말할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시간이 부족해요. 근데 최대한 고등학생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위주로 저희가 답변을 해보았으니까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재밌고 뿌듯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나 대사님은 어떠셨나요?
저도 이렇게 좋은 기회로 네, 옛날 동기분도 보고 <laughs> 이렇게 뭐 국제 캠퍼스 희랑 회장님도 보고 뭐 저희 대사도 <laughs> 해가지고 정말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또 이 영상이 고등학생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한 하루였고 또 제 미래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어서 굉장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찬희 대사님은 어떠세요?
저는 오늘 정말 뜻깊은 정보를 나눴지만 고등학생 여러분들이 너무 전공에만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사실 대학교 오면은 노는 게 반이고 즐거운 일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만 더 고생하시고 노력하셔서 꼭 목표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그리고 이렇게 저희 전공 알림이에 관심 갖고 봐주시는 여러분들이라면 정말 뭐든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저희 그러면 이제 저희 희랑 시그니처 인사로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좋아요.
네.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이 당신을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